예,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연 함께 할 거고요. 공연 함께 하시는 동안에 큰 박수 주시면 앞에 보이시는 예, 여기 있는 선물 예, 두루미들을 옆에 계신 한 분 한 분 본인 잘하면 옆에 계신 분하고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씩 아시겠죠? 박수와 함성 한번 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 예, 누가 보면 제가 여기 보면은 예, 다 전문적으로 이렇게 보통 보면 우리 갤런티 받고 다니는 예, 돈 받고 다니는 야, 청춘들 같습니다. 예, 다시 한 번 더 박수 함성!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선물 딱 이런 수만큼 맞는 것 같아요. 도저히 마세요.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파도소리 시와 예술팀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면서 작품명 저 푸른 물결 위에 오늘 함께할 시낭송 함께 할 거고요. 함께 하시는 우리 많은 분들 멋진 공연 할 때 큰 박수 함성으로 저는 선물 들고 옆에 가갖고 기다리면서 계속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멋진 공연 함께할 파도소리 시와예술 우리 동서대 사회교육원의 우리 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으로 환영합니다. 박수 주세요.
예. 음악이, 음악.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잠시 음악이 끊겨가지고요. 다시 한번 네, 오늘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하지?
죄송합니다. 다시 시작할게요. 예, 죄송합니다. 박수 한번 다시 주시겠어요? 예, 주신 음악 파일이 예, 지금 현재 잠깐 다 그냥 다시 내려오실까요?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네.
처음부터 다시 음악 주세요.
장미향기 짙다 한들 임보다 향기롭다. 옷빛이 곱다 하되 임보다 고울소냐. 향기롭고 고운 마음 무병지를 자르셨네. 논개님의 높은 효성 만고의 거울일세.
송죽의 굳은 절개 임보다 고들송가. 불붙은 정열인들 임보다 매울소냐. 임향한 일편단심 승절을 바치셨네. 논개님의 곧은 정절 억만년의 빛이 되네.
더운 피가 붉다 하되 임보다 진할 순가. 진주남강 푸른 물결 임보다 푸를 소냐. 조국 향한 우국단충 원수회장 수장이었네. 논개님의 애국충정 겨레에 불 밝혔네.
누가 나에게 선물한 큰 책이 여기 있다. 누가 나에게 선물한 장엄 사서가 여기 있다. 페이지를 넘기는 손가락마다 향기가 묻어난다. 꽃수풀에 앉아 그대라는 역사책을 읽고 푸른 풀밭에 앉아 그대라는 시집을 읽는다. 순금 햇살로 쓴 하늘 원고지의 글자는 읽으면 읽을수록 선율 고운 음악이 된다. 그대 손마디의 은가락지는 목숨의 경첩이 되고 그대 서리 같은 마음 아침 이슬이 되어 강물에 던진 몸 사랑을 낳고 역사에 바친 몸 민족을 안았나니 그대 이름은 이미 천년의 역사가 되었나니
내려놓으세요. 내려놔. 밑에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그대 아니라면 오늘 우리가 걷는 이 꽃수풀이 무엇이겠는가? 한 번 부르면 애인이 되고 또 한 번 부르면 나라가 되는 그대 이름. 그대 간 길 따라 오늘은 남도 삼백리를 발목이 시도록 걷는다.
발목이 시도록 발목이 시도록 걷는다.
들꽃 한 송이로 피어나
민족의 큰 별로 거듭난 여인.
이거 이거 일단
애환 끌어안고 촉석루 허야말에 떨어지니 남강은 붉게 물들고 첨예하던 천지는 개벽하네.
산천 초목 여름인 듯 푸른데 위국단충 그 마음 붉어 가을이라. 누가 이보다 더 열애할 수 있을까? 그 누가 이토록 한 몸 바칠 수 있으리요.
분노의 화살이 된 가녀린 꽃 향기마저 의롭다. 수만 번을 불러도 수만 번을 불러도 아까운 그 이름 이미주 농계.
이쪽, 회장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금 당겨줘. 팽팽해. 너무 팽팽 안으로.
나라의 사랑만을 앙망했던 여인, 밤길에 비단옷 입고 등불 밝혀 원수의 가슴에서 서쪽 나라 길 열어놓았네. 이 악물어 칼을 갈던 시간이 얼마만큼 흘렀는가.
열 손가락 가락지에 마디마디 뼈와 살을 녹여 열두 폭 치마 강물에 던져 한 생을 접은 부엌 구말리 그대 사랑 따라 낯선 길.
남강에 내려앉은 촉석루 그림자에 달 비추면 하늘도 가르던 차가운 미소는 해도 빛을 잃었고 야물게 놓지 않던 마지막 입맞춤은 장송곡으로 울었다.
장송곡으로 울었다. 인혁과 천혁의 죽음 너머 생애 한 번 피었다 시는 한 잔의 술로 한 분의 미소로 한 분의 눈물로 영원히 겨레의 가슴에 피고 지는 민족의 여인이여, 민족의 여인이여. 그대 떠난 강가의 들꽃들의 흔들림은 아리랑 아리랑 억겁의 정령으로 천만 년을 이어나갈 논개의 아리랑.
오늘은 살풀이
춤 사이로 그대 이름 하늘에 올리고 강물에 연꽃등 띄워 불러보는 아리랑 아리랑. 한 송이 꽃으로 나서서, 한 송이 꽃으로 나서서 우리의 국혼 조선의 혼이여. 잠깐.